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의 이광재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엘서 구 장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 날샘의 질문들은요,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성경 해석과 좀 다른 방향이기 때문에 오늘 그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성령님, 이 말씀을 바르게 조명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여서 우리 삶의 능력의 말씀으로 또 삶의 힘이 되는 말씀으로 우리 가슴 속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먼저 요엘서 삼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아멘. 오늘 말씀 가운데 너희는 모든 민족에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일종의 선전포고입니다. 전쟁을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 예루살렘 가운데 너희들이 전쟁을 준비해서 올라와라 라고 그들에게 소환장을 보내는 것이죠. 이것은 앞에 저희들이 읽었던 이 절과 병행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면요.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말씀이 바로 그 부분이에요. 모든 민족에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소환장을 선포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뭐 그 말에 듣고 안 듣고가 떠나서 선포되었다는 말은 이제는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자들이 이제 전쟁을 준비해서 오라는 겁니다. 오는 자들에게 대해서는 예외가 없다고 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희는 보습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이 모든 농부들, 그들이 평안 가운데 있는 것 같지만 이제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보습, 이 삽입니다. 삽. 삽을 칼로 만들고 또 낫을 창으로 만들어라. 그러면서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약한 자 하면 전쟁에 용기가 없는 자 하면 전쟁에 합당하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런 자들도 예외가 없다는 겁니다. 다 모두 다 이 전쟁에는 다 소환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 소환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 열방을 향해서 너희들 예외 없이 다 이 전쟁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십일 절에 사면의 민족들아 너희는 속히 와서 모일지어다 하면서 하나님이 이제 여, 여, 요엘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주의 용사들로 그리로 내려오게 하옵소서. 그 모든 열방들을 다 소환한 다음에 주의 용사를 그리로 내려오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그리로 빨리 내려와서 이제는 여호사밧 골짜기겠죠. 그곳에 와서 하나님이 심판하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 모습 속에 십삼 절에 너희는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 와서 밟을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큼이로다 하시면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이 선포되는 말씀, 우리 지금 이 시대는요, 하나님이 영적 전쟁을 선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는 거죠. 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 두 가지 반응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그들이 아멘 하고 겸손히 그 복음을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그 복음에 대해서 대적하고 대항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반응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 대적하는 자들, 대항하는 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와라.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내가 너희들을 심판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요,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적용할 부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늘 하나님께서 그 소환장을 보내는 자들에게 예외가 없습니다. 그들이 약해서 나는 전쟁에 못 나갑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핑계죠. 모두가 다 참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말은 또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할 자가 없다는 겁니다. 모두에게 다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예외가 없습니다. 그 전했을 때 반응은 똑같은 거예요. 아무리 약하고 아무리 세상, 세상으로 볼 때 부족하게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예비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겸손하게 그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저 사람 같으면 하나님의 복음을 충분히 받아들일 것 같아 라고 해서 복음을 전했는데 오히려 역으로 강팍해져서 내가 교회 다닐 시간이 있으면 내가 더 돈을 벌고 더 내가 나를 위해서 살지, 내 주먹을 믿어, 이런 사람이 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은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그 사람이 또 가지고 있는 힘, 그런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 앞에는 그것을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우리가 판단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조건 전하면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만날 수도 있고요. 그 복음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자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여러 가지 삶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 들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을 들었다면 이제는 우리는 반응이 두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 말씀에 순종하든지 아니면 그 말씀을 어기든지. 어긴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전에 죄의 본성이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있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 죄의 본성과 죄의 습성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리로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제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시탐탐 사단은 우리를 노리고 있죠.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이 복음의 말씀이 전해졌을 때, 말씀이 전해졌을 때 겸손히 순종하는 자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중간은 없어요. 저는 약해서 저는 그냥 보류하고 있을게요 라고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좀 잘 해석해서 들었으면 좋겠어요. 복음을 전하는 자 입장에서는 그 복음을 전하는 것에 예외가 없이 모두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 복음을 전했을 때 겸손하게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 있고 또 겸손하게 순종한 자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뜻으로 얘기한다면, 우리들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 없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 그렇게 겸손한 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것, 이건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인 것이죠. 우리가 이제는 삶 속에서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더욱더 한 걸음 나가고요. 이 모든 영적 전쟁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보면서 여전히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대항하는 자들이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이러한 세상 속에 하나님의 복음을 남녀노소 아니 아무런 기준 없이 누구에게나 들어야 될 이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고, 또 전해진 우리의 삶 속에는 또 겸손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서 나타내고 반응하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영적 전쟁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맡기고 우리가 말씀 안에 깨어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